안녕하세요. 저는 10년 넘게 중고차 하고 있는 안재현입니다. 오늘부터 중고차 관련 동영상을 올릴 거고요. 아직 처음이라 보시는 분들이 많이 없겠지만 꾸준히 그때그때 좋은 매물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녹화라 어색하고 이상하겠지만 귀엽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첫 시작은 아반떼MD 차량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반떼는 국민차라고 불릴 정도로 거래량도 많고 크게 속썩이지 않는 좋은 차임에 틀림없습니다. 현대라는 브랜드와 적당한 크기, 좋은 연비, 저렴한 세금 등 유지비의 장점도 크고요. 사회초년생들도 구입하기 어렵지 않은 좋은 가격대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차가 워낙 비싸지고 차량의 크기의 한계 때문에 더더욱 아반떼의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아반떼 중에 어떤 차를 살 것인가 고민이실 텐데요. 오늘의 추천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인천에 있는 전체 아반떼MD 차량 중에 골라봤는데요. 싸고 좋은 차는 없지만 비싸고 매력없는 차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차량을 고를 때 중요한 네 가지가 있는데요. 연식, 키로수, 옵션, 사고 내역 이 네 가지입니다. 모두 만족시키면 좋겠지만 가격대가 올라가기 때문에 모든 걸 만족시킬 수는 없고요. 사고가 없는 수준에서 나머지 세 가지를 적당히 만족시킬 차량으로 이 차량을 골라봤습니다. 이 차량을 소개해드리면 10년 12월 모델이고요. 11년형, 그리고 키로수는 11만 9,584km고 오토 차량이고 색깔은 다크 그레이 차량입니다. 옵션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내비게이션이 들어갔으면 당연히 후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키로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1만 9천 km 맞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들어갔고요. 풀오토 에어컨 들어갔고요. 듀얼 에어컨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스마트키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 들어갔고요. 부분 직물이긴 하지만 실사용하시는데 아무 문제 없고요. 사이드미러 전동 들어갔고요. 에어백 다 들어갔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갔고요. 블랙박스 들어갔습니다. 블랙박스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방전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뽑아놓고요. 오늘 이제 출고하실 때 다시 달아드립니다. 휠도 알루미늄 휠에 타이어는 직접 봐야겠지만 상태 나빠 보이지 않고요. 엔진룸까지 광택 같은 게 다 끝난 상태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가솔린 차량이고요. 11년형 맞고 보시면 특별 이력 같은 거 요 부분을 중점적으로 잘 보셔야 돼요. 이 부분에 용도 변경 이력. 용도 변경이 뭐냐면 렌트 차량이라던가 리스 차량, 그리고 그러니까 처음 구매할 때 사업자가 구매하신 차량인지 그런 경우에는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분명히. 왜냐면 아반떼MD 같은 경우에는 렌트카량으로도 많이 사용됐던 차량이니까요. 근데 이 차량은 렌트 이력도 없고요. 특별 이력, 침수나 화재, 전손 이력 등 전혀 없고요. 튜닝, 젊은 분들이 많이 타시는 차량이기 때문에 튜닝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저는 튜닝된 차량을 선호하진 않습니다. 매입하는 거, 선호한다는 건 개인적 취향이 아니라 매입할 때도 사실은 그렇게 잘 매입하지 않고요. 판매할 때도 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 차는 튜닝 없습니다. 사고 내역 보여드리면 완전 무빵 차량은 아니에요. 앞펜더 교환이 있고요. 프론트 패널과 리어 패널이 있는데 이 경우에는 이제 범퍼 교환, 접촉사고 있을 경우에 교환이 자주 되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도 살아있고요. 엔진룸 안에 아무런 판금이나 교환이 없기 때문에 외판 교환 정도로 취급해 주셔도 사실은 맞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에 약간의 부식이 있는데 요거는 이따 직접 차를 보면서 체크해 봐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특이사항은 없고요.